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리이모예요. 이번 주 일요일이 리아 생일인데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미리 생일 파티를 땡겨가지고 해주려고 해요. 근데 어제, 어제 밤에 갑자기 생각난 <laughs> 아이디어여가지고 그냥 밤에 급하게 물건을 구입을 했는데요. 빠밤. 어, 아트박스에서 삼천 원 주고 구입한 엘이디 조명이 들어가 있는 머리띠예요. 자, 조명 켜주면 빠밤 이렇게 엘이디 조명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여기 이거 나머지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삼천 원어치 풍선이에요. 하나, 그리고 세 개 천 원이고 이거 이천 원. 그래가지고 구입을 했고요. <laughs> 정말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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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파티이기 때문에 네, 가는 길에 파리바게뜨에 들려가지고 리리들이 정말 좋아하는 초코케이크, 조그만 초코케이크를 사가지고 깜짝 방문할 예정입니다. 언니한테는 미리 살짝 귀뜸을 해뒀는데 리리들한테는 어, 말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애기들이 어떤 반응일지 정말 걱정이 되고요. 그냥 한번 가볼게요. 지금 일단 언니네 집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풍선을 불고 준비를 좀 해가지고 들어갈게요. 하나 불었습니다.
엄마 hi. 이모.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리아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이모, 이거 뭐야? 이모, 이모, 이모
빠밤빠밤.
빠람빠람빰 빰.
잠깐만. 엄마 뭐야?
이거 리아 선물.
야, 잠깐. 다 눈 감아봐.
리아 선물.
엄마. Thank you.
여기. 이것도 케이크도.
Thank you. 이거 매니큐어 아니야?
매니큐어.
야, 거야.
어, 맞아.
손톱에 바르는 거잖아.
응.
어.
응, 들어가 봐.
오빠한테 오빠한테도 발라줘, 리아야.
야, 오빠 발라줄까? 아니.
일로 식탁으로 가봐, 리아. 부엌으로 가.
이모, 봐봐. 어쭈구. 이모, 봐봐.
Hi. Hi. 김이야 hi.
어쭈구리, 어쭈구리, 어쭈구리.
건우 풍선 좀 멋있지?
응. 여기 안에 어떻게 꾸몄어?
리아 여기 앉아봐.
네, 잠깐 언니 잠깐 이거.
어떻게 넣었어, 이거?
어, 그거 그 이모 제, 그 이모 제주 거 넣었지.
이모, 이거 어떻게 넣었어? 아, 응, 이렇게.
잘했지. 엄마 뭐야?
응.
아, 리아 머리띠.
응, 이렇게 딱 그래가지고.
리아 거가. 리아 엄마 보여줘. 엄마 보여줘.
어.
어우.
오빠야, 빨리 줘. 야, 이따 오빠가 노랑 발라줄까? 오빠가 노랑 발라줄까?
리아, 이모 thank you 했어?
야, 지금 오빠가 노랑 발라줄까? 아니.
야, 이모 이모 최고 해줘야지.
야, 이거 발라줄까? 아니, 응.
이모 최고 해야지.
알았어, 오빠가 발라줄게. 안 돼. 응.
리아도 발라봐.
응.
더 손 쫙 펴고 발라야지.
엄마.
손에 묻었어?
예쁘게 발라봐, 리아도.
괜찮아. 이렇게 손 피고 손톱에 발라.
괜찮아, 이거. 물티슈로 닦으면 돼, 리아.
응, 손톱에 발라.
엄마.
아따 멋있네.
우와.
김님은 재능 찾았네.
리아 강아지 같아.
이거.
사랑하는 리아에게. 리아야 안녕? 이모야. 리아의 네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 지금처럼 밝고 건강하고 사랑이 많은 아이로 자라줘. 이모의 조카로 태어나줘서 정말 고마워. 사랑해.
엄마, 내가! 엄마, 내가!